둘, 셋!
원어스! 안녕하세요, 원어스입니다. 네, 저희가 비키라에서 엉설피 보람끼 팀 아니죠, 고다끼?
고다끼.
고다끼 팀의 승리로 악팀이 벌칙을 받게 됐습니다.
아. 악팀이 고다끼 팀을 업고서 저희들 타이틀곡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Let's go, let's go.
아, 하체 덤벼.
아, 안정감 있어.
어, 없는 거 맞아 이거?
굉장히 안정감 있어.
와, 길어 내 발목이야.
진짜 엄마.
다 들어와 덤벼.
에이, 에이.
신세계 모두.
에이.
다 들어와 덤벼.
에이, 에이, 에이.
내가 누구도 못었어. 신세계 모두 없었어. Keep going. Rolling, rolling like stone. 넘칠러 헐머리. 누가 막아? I'm a 박정민.
태양 위로
내게 밀어
길들여 내 스타일로.
그냥 들이받지 그대로 들어갔지.
Bring it on. 내게 더 세게 뻗어봐.
며칠든 숫자는 상관없어. 닥치는 대로.
덤벼 bring it on.
내가 가는 길 막지 마.
Bring it on.
결국 증명해볼까.
덤벼 bring it on.
야, 노래 왜 이렇게 느리냐? 안 들리는데? 태워버려.
다 들어와 들어와 덤벼.
아, 뭐야 뭐야 뭐야. 춤추지 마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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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야, 들어와 들어와.
나, 나 무겁다.
따따따따따 다 같이.
덤벼. 아, 들어와.
왜 춤 꺼지시는데 뭐야?
안녕. 안녕. 원어스의 덤벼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.
Do, do, da.